네, 우리 임선수 최고위원님, 그 앞에 장미꽃이 왜 있나 궁금하시죠? 우리 서영교 최고위원님도, 네, 어, 우리 고 최고위원님도, 네, <laughs> 네, 네, 저 임오경 대변인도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제백십오 회 세계 여성의 날입니다. 예, 차별과 편견에 맞서서 성평등을 위해 투쟁해온 모든 분들에게 깊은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표합니다. 저희 민주당은 혐오와 배제를 넘어서 모든 인간이 동등하게 존중받는 세상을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겠습니다. 윤석열 정권의 굴욕적인 강제동원 배상안에 국민들의 분노가 뜨겁습니다. 정부 배상안은 사실상 대일 항복 문서입니다. 오죽하면 일본에서조차 이렇게까지 양보할 수 있다니 놀랍다, 이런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정부는 대승적 결단, 한국 주도의 해결책이라는 궤변을 내놓고 있습니다. 대통령실에서는 일본이 할 수 있는 한계치였다, 이런 표현을 했는데 도대체 일본이 뭘 했습니까? 참, 참으로 기가 막힐 일입니다. 어떤 미사여구로 포장해도 객관적 현실은 변함이 없습니다. 강제동원 배상안은 일본 입장에서는 최대의 승리이고 대한민국 입장에서는 최악의 굴욕이자 수치입니다. 망국적 강제동원 배상안의 대가로 일본이 한일 정상회담과 지 세븐 정상회담 초청을 고려 중이라고 합니다. 일본행 티켓을 위해서 피해자를 제물 삼는, 그리고 국민의 자존심을 저버린 행위입니다. 친일 매국 정권이라고 지적해도 할 말이 없을 것입니다. 민주당은 윤석열 정권의 반역사적이고 반인륜적이고 반인권적인 야합과 굴종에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맞서겠습니다. 국회 차원에서 굴욕적 강제동원 배상안 철회 규탄 결의안 추진도 적극적으로 검토하겠습니다. 윤석열 정권에게 노동자는 국민이 아닌 착취의 대상인 것 같습니다. 정부가 주당 노동시간을 최대 육십구 시간으로 늘리는 노동개혁을 강행하겠다고 합니다. 지금도 우리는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평균 이백 시간 이상 일하는 최장의 노동시간을 자랑하고, 그리고 그 장시간 노동에 따른 산재 사망률, 산재 사고율이 최고 수준입니다. 정부 계획대로 노동시간을 살인적 수준으로 연장을 하면 국민들에게 과로사를 강요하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특히 사용자와 갑을 관계에 있는 노동자들 입장에서 장기 휴가 활성화 같은 그런 방안들은 현실을 몰라도 너무 모르는 탁상 공론이거나 아니면 국민을 기만하는 발언에 불과합니다. 일본에게는 설설 기고 또 재벌과 대기업들에게는 퍼주지 못해, 못해서 안달이고 국민들을 쥐어짜지 못해 안달인데 대체 왜 이러는지 이해가 안 됩니다. 우리 민주당은 윤석열 정권의 노동시간 개악 국회에서 철저하게 막도록 하겠습니다. 국민들에게 저녁 시간이 있어야 생산성도 높아지고 그리고 소비 진작도 가능합니다. 워라밸 보장은 시혜나 특혜를 주는 것이 아니라 국민들의 당연한 권리, 노동자들의 기본적인 권리입니다. 기업들을 위해서도 또 그리고 경제를 위해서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노동시간을 늘려서 생산을 늘리자라는 그런 시대는 이미 끝났습니다. 정부는 시대착오적 반노동적 경제관을 버려야 합니다. 이상입니다.